이 사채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기업이 발행하는 채권을 사채라고 그래요. 그럼 그 얘기했지만 이게 그 동양 같은 경우에 망해서 없어졌지만 동양 같은 경우에는 사채로 망해서 사채로 없어지는 기업이죠. 아, 흥했다가 사채로 없어지는 기업인데 회계원리 때도 얘기했지만 동양 창업주가 그 시멘트 회사, 시멘트 장사를 하다가 이게 시멘트가 돈이 된다는 걸 알고 다른 그 경쟁업체들이 막 생기니까 이걸 다 죽여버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무리하게 그 대출을 받아가지고 시멘트 공장을 더 늘린다고요. 근데 그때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만 하더라도 이 금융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금융을 다 빌렸다고, 사금융. 개인한테. 근데 얼마, 대단, 얼마나 대단하냐면 연리 오십 퍼센트였어요. 지금 가치로 따지면 거의 일조를 빌리고 일조를 연리 오십 퍼센트로 빌렸다고요. 그게 되겠어? 잘 안 되지? 그래서 망할 뻔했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때 당시 그 창업주 일기장 보면 자고 있는 두 딸이랑 아내만 아니면, 딸만 두 명 있었거든. 두 딸이랑 아내만 아니면 이 자리에서도 목을 메고 싶다 막 그런 일기장에 써 있다고요. 저도 딸이 둘 있지만 이 와이프랑 딸을 둘이 자고 있는 걸 보면 아씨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렇다고요. 근데 그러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집권하면서 개인 사금융을 다 철폐시킨다고요. 개인과 개인기 돈 빌린 거 다 무효화시켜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빚이 그냥 어느 날 없어진 거야. 진짜야. 그래서 살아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회사가 잘 됐는데 그분이 딸밖에 이게 없어갖고 딸한테 물려주면 되는데 그것도 그렇게 안 하고 사위를 들여서 사위한테 이제 다 물려준다고요. 첫째 사위가 경기고 나와가지고 서울법대 나와서 검사가 되는데 그분한테 물려준다고요. 근데 검사하신 분이 경영을 잘 모르잖아. 스탠퍼드에 금융공학 배우고 온다고, 스탠퍼드 가서. 대단하죠. 그리고 이제 사위가 돌아온 다음에 이제 동양이 종이장사, 금융에 손을 대기 시작해요. 잘 안 됐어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잘 안 됐다고요. 종이장사가 그렇게 위험한 거예요. 잘 안 됐어요. 근데 이 선대회장이 이제 돌아가시면서 첫째, 아, 첫째 사위한테 다 몰빵치고 둘째 사위는 너는 그냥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과자값 하게 오리온 주고 저기 온게임넷 이런 거 주고 온스타 이런 거 주고 <laughs> 이러고 이제 첫째 딸, 첫째 아딸 사위한테 다 몰아줬다고요. 근데 이게 망해요, 회사가. 금융기업 하다 그 금융장 금융업을 하니까 금융업을 잘 못해서 되게 힘들어진다고. 동양이 좀 맛이 간다는 소문을 들어서 은행에서는 일단 대출을 안 해줘. 주주들도 더 이상 돈을 안 넣겠죠. 그리고 얼마나 심각한 정도였냐면 명동의 사채시장에서 이제 돈을 안 빌려줬다고요. 여기가 너무 소문이 흉흉하니까. 그래서 이제 동양이 마지막으로 꺼낸 게 사채죠. 우리 회사 이름으로 채권을 발행한다고요. 우리 회사 이름으로 채권을 발행하면 뭘 발행하냐면 이렇게 증서를 써주는 거예요. 증서를. 증서에 나와 있다고. 뭐가 있냐면 주 동양 여기 회사 이름이 나와 있고요. 발행일이 나와 있어요. 엑스 일 년 초 발행일이 나와 있고요. 만기도 나와 있어요. 엑스 삼 년 말 이렇게 나와 있다고요. 그럼 저희 엑스 일 년 초에 지금 우리 회사가 직접 채권을 발행할 텐데 요 증서를 사시면 엑스 일 년 초에 발행돼서 엑스 삼 년 말에 여기 십만 원 이렇게 쓰여져 있다고요. 요 십만 원이 뭡니까? 이게 증서 겉면, 액면에 쓰여져 있는 금액이라고 해서 액면 금액이라고 합니다. 여기 십만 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여기 십만 원 있다고요. 근데 삼 년 후에 요 돈 받으려면 매년 말에 심심할 거 아닙니까? 그냥 매년 말에 심심하니까 또 뭐가 있냐면 여기 이자율이 뭐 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다고요. 뭐라고 써 있냐면 매년 말 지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를 뭐라고 그래? 얘를 뭐라고 그래? 얘를 액면 금액이라고 해요. 증서에 쓰여져 있는 금액이라고 해서 요 십 퍼센트를 뭐라고 그래? 요걸 액면 이자율 또는 겉면에 표시된 이자율이라서 표시 이자율 이렇게 얘기합니다. 액면 이자율, 표시 이자율. 어렵지 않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액면 금액에다가 액면 이자율 곱하면 여기 만 원이잖아. 만 원을 매년 만에 지급한다고요. 요게. 요걸 뭐라고 그래? 액면 이자라고 해요. 그럼 요 동양이 발행한 요 채권, 요 증서를 사면 요 증서에 나와 있는 대로 요 돈, 요 돈, 요 돈을 이렇게 받는다고요. 요 증서를 사면 이렇게 돈을 주는 거야. 어렵지 않죠? 이게 뭐라고? 우리 회사가 발행한 채권, 기업이 발행한 채권, 사채가 된다고요. 괜찮죠? 지금부터 우리가 은행이 아닌데 증서를 발행해서 이걸 일반 사람들한테 판다고. 그 자금을 조달하는 걸 사채라고 해요. 어렵지 않죠? 요거에 대한 회계 처리를 배울 건데, 그럼 이 사채의 가격은 누가 결정할까요? 이 동양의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하고 나서 회사가 계속 안 돼. 계속 안 된다고요. 쓰리디에스 유명했잖아요. 동부, 두산, 동양, 에스티엑스, 쓰리디에스 전대가 있었어요. <laughs> 이랬다고요? 이게 너무 너무 어려워지니까 돈이 너무 안 벌려. 그리고 돈은 채권을 발행했으니까 이자는 계속 나갈 거 아니야. 점점 힘들어졌다고요. 그래서 동양의 주주 그 이사회에서 예측 불가능한 손실이 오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 손실에 대비해야 된다. 누가 그랬다는 거죠. 근데 동양의 회장이 이렇게 망할 수는 없으니까 계속 채권을 찍어내자 그랬다고요. 채권을 찍어내요. 근데 문제는 뭐야? 동양이 지금 거의 망해가고 있는 게 소문이 났기 때문에 이걸 안 사줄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양속했는데 이거 안 갚을 수도 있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팔렸냐면 동양은 종금사라고 종합금융사가 하나 있었다고요. 종합금융사 객장에서 이 동양 채권을 자기가 판 거예요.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도 이거 이자를 높게 해준다 하니까 샀겠지. 채권이 그때 당시에 이자율이 높았어. 왜냐면 이게 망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사니까 액면 이자율이 높아야지 그래도 샀다고요. 사람들이 이자를 많이 주니까.
이거 객장에서 팔았다고요. 나중에 어떻게 해? 만기 일 년짜리 채권이 만기가 되면 이걸 받아갖고 만기 육 개월짜리 채권을 발행하고, 만기 육 개월짜리 채권이 만기가 돌아오면 다시 이걸 받아서 만기 삼 개월짜리 채권을 발행하고, 점점 장기에서 단기로 바뀌면서 채권을 계속 찍어냈다고요. 이 한국은행에서나 할 수 있는 일을 일가 개인이 한 거죠. 전문용어로 Operation Twist라고 한다. 이런 걸 했어요. 막장인 거죠. 그래서 그걸 누가 물끄러미 지켜보고 있었냐면 금융감독원이 물끄러미 지켜보고 있었어. 이 진짜 미친 새끼들이네. 큰일인걸. 지금 서브프라임 모기지도 오고 있는데 미쳤는데. 그래갖고 뭐라고 했냐면 어느 날 금융감독원이 발표를 한다고요. 몇 월 며칠 몇 시 지금부터 모든 기업들은 자기 그 금융사 업장에서 자기 계열사 채권을 팔지 못한다고 그냥 딱 공표해버려요. 동양의 요 사채를 동양종합금융증권이라는 거기서 동양종금에서 객장에서 팔고 있었다고. 밀어내고 있었다고요. 근데 이걸 못하게 한 거야. 근데 그 발표가 나기 전까지 객장에서 동양종금 객장에서 요 동양의 채권을 파는 직원들이 전혀 몰랐어. 전혀. 전혀 몰랐다고요. 팔고 있는데 발표 났, 오잉? 이렇게 났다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동양에 이제 숨줄을 끊었죠. 실제로 그래서 동양이 이제 망하게 되고 그때 피해가 어마무시했어요. 이게 다 휴지 조각이 됐고 심지어 지방 이런 데는 다 아는 사람들이잖아. 다 아는 사람들한테 동양 직원들이 동양 채권을 팔았다고요. 근데 그 일순간 휴지 조각이 된 거야. 그래서 제주도 동양종금 직원분만 자살하고 그랬어요. 그렇다고요. 돌아와서 이 동양의 채권 가격은 누가 결정할까? 이거 누가 결정해? 시장에서 결정하겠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내가 찍어낸 채권을 내가 결정하면 얼마나 좋겠어. 시장에서 결정한다고요. 시장에서 결정하는 그 도구가 뭐냐면 시장 이자율이에요. 시장 이자율은 시장에서 이 회사의 신용도를 평가하고 결정한 이자율인데, 이 시장 이자율이 뭐냐면 기준 금리랑 신용 위험이 가산된 이자율입니다. 기준금리는 누가 결정해? 한국은행에서 결정하죠. 한국은행에서 아무튼 은행에서 돈 빌리면 기본적으로 요 정도 이자는 내야 돼. 에다가 신용위험은 뭐야? 못 갚, 나, 내가 너한테 네 채권을 사줬는데 네가 요 기간 내에 요거 못 갚거나 망하게 되면 내가 리스크를 부담하니까 그 리스크만큼 돈을 좀 더 받겠다는 거예요. 그게 신용위험이야. 그럼 이분이랑 저랑 같이 은행 가서 돈을 빌리면 똑같은 조건이라고 해도 기준금리는 다르지만 서로의 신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다를 거라고. 그럼 시장 이자율이 각각 달라지겠죠. 동양 같은 경우는 이게 매우 높기 때문에 시장 이자율이 매우 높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게 매우 낮기 때문에 시장 이자율이 낮을 거라고. 삼성은 무부채 기업이기 때문에 돈도 안 빌리지만 은행에서. 아, 동양이 부, 아니, 삼성이 부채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부채는 있지만 그건 없다고. 은행에서 차입금 같은 건 없다고요. 삼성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건 뭐야? 시장에서 결정하는 니네 회사 채권을 살 때 기준금리 플러스 알파로 리스크까지 고려해서 요 정도 수익률은 내야겠다는 게 시장 이자율이고, 이 액면 이자는 뭐야? 발행하는 회사에서 우리 회사 채권을 사면 요 정도의 이자는 매년 말 주겠다는 거죠. 그쵸? 그럼 요거와 요거가 일반적으로 같겠어, 다르겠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채권의 발행 금액을 결정하는 건 뭐라고? 시장 이자율.
지금부터 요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교재 오백오십오 페이지에 시장의 의의가 나와 있는데 제가 얘기했던 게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사채 기본 요소 지금 제가 얘기했죠? 액면금액, 액면이자, 발행일과 만기일. 괜찮죠? 문제에서 항상 얘는 주어지고.